바람 이제 스가 펴는데.
와, 와 이거 너무
안 좋은데 안 좋은데 안 좋은데.
윤서야, 윤서야.
야야야!
야 바람 불잖아.
롱 롱!
롱해 롱.
앞에!
도현아 천천히. 나이스. 내려, 내려.
야 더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못 던지게 하라고. 어 괜찮아.
어차피 퇴장 한 명 한 명이잖아.
괜찮아.
오른쪽, 오른쪽.
와 이거 잘 주는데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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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야 좋아. 지금 이 상태로 2분 동안 가.
야 내가 잡을게 하고 그냥 걸어.
2분이 지나가겠지.
윤서야 천천히.
날려! 아이고 저 또 아 차라리 햄으로 나.
장준현 뒤에. 뒤에 뒤에 뒤에.
준현아 오른쪽 들어간다 오른쪽 준현이 오른쪽. 아 저 새끼한테 왼쪽이구만. 잘못 콜했다.
어 저기 다 겹쳤다. 아 잠만. 버텨 버텨 버텨.
밀어 밀어.
더 붙어 더 붙어 더 더.
야 바람 좋아 바람 좋아. 야 마지막 1득점 되면 돼.
1점 1점.
야 지금은 뛰어야 돼. 뛰어 뛰어.
뛰어.
준현이, 준현이, 윤수, 민준이 이 셋이서 하고 엠표 뿌려.
뛰어.
야 성준아, 성준아.
골든볼 1점만 1점.
야 근데 이거 진짜 바람이 따라준다. 잘.
아니 야 근데 아, 3점이 연달아 먹혔으니까 이게 흐름이 쟤네한테.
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질 거야! 상대는 쓰가가!
와 진짜 내가 대신 뛰고 싶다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시간 많아 시간 많아.
나이스.
할 수 있어.
옆에 옆에 옆에.
밀어 밀어.
윤 아 윤수. 아. 야. 와.
아! 잡고 나갔다. 잡고 나갔다.
자꾸 나갔어요.
집중 집중 할 수 있어. 빈다 7번. 나이스. 천천히 윤수야. 나 빈 공간 만들어.
못 잡았어요! 못 잡았어요!
이현수 집중해.
어, 이기로 했어요.
나갔어 나.
야 좋아 좋아 야 천천히.
윤수야 천천히.
되거든. 차라리 뿌려야 돼. 엔드 나왔다 들어가!
안 되면 뿌려 안 되면.
들어가! 조금만 더 뛰어!
조금만 뒤로 갈까?
어, 어.
조금만 뒤로 가자 이거.
뿌려 윤수야 뿌려.
야야 좀. 윤수야 내려 바로 내려가. 뭐야?
야 이거 그냥 팔 쳤다 해.
나이스 천천히.
에이!
원준 나왔다가 오케이. 나왔다가 들어가!
아이고 이거 달려야 되는데?
나이스 도현아 도현아 천천히 민준아 야! 아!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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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수야 8번 8번
잡아 잡아 수비 내려!
야 출발 안 뛰냐?
잡아!
비장 민준아 나이스 윤수야 천천히 민준이 주고 민준아 천천히
아, 잘 던졌다.
야!